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Chuck Kay, Program Director of W K B W Radio. In a few moments, W K B W Radio will begin its broadcast of H G. Wells' War of the Worlds. When the show was originally broadcast by the Mercury Theater in the air,
매일 밤 우리에게 소중한 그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기주입니다. 오월 주목할 만한 시선의 주인공은 영화 말죽거리 잔혹사의 주무대였던 상문고 출신의 드러머 고일성 씨가 주축이 돼서 결성이 된 락음악에 대한 spirit을 향한 끝없는 도전을 멈추지 않는 말죽거리 밴드, 말죽 스트리트 밴드입니다. 말죽거리 밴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문고 출신의 드러머 고일성 씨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결성을 해서 활동을 했었던 밴드였는데요. 음, 하지만 이제 우리가 고등학생 때 결성이 된 밴드가 어, 그 후에 프로 무대까지 같이 가면 좋겠지만 인생살이가 사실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그 길을 걷게 되고 락 뮤지션으로는 고일성 씨가 남아서 고군분투하던 차에 이천구 년 기타리스트 김경택 씨와 함께 합니다. 당시에 김경택 씨는 군대를 갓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었던 스물세 살의 나이였다고 하는데요. 고일성 씨와의 나이 차이가 띠를 두 번을 돌고도 남는, 예, 그런 그 엄청난 나이 차이 때문에 처음에는 어머 씨발 뭐야, 조금 하다가 또 토껴야지 뭐 이런 생각을 가졌다고 그러시더라고. 제가 이제 말죽거리 밴드 김경택 씨와 고일성 씨 얘기를 들으니까 어머 세상에 세상에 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밴드 하나 있어요. 누굴까 누굴까? 맞습니다. 머틀리 크루, 머틀리 크루, 머틀리 크루. 예, 머틀리 크루 니키 식스와 타미리 형님 천구백팔십 년에 칠십구 년도 말에 밴드를 해야겠다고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음악 전문 잡지 비매품 비매 음악 전문 잡지에 광고를 내요. 그리고 이제 믹마즈가 지원을 합니다. 전화로 이제 어디서 만나기로 이제 얘기를 하고 만나러 만날 장소에 이제 갔대요. 가서 이제 기다리는데 저기서 막 삼촌뻘 되는 분이 성큼성큼 걸어오더래요. 근데 니키 식스하고 그 밍, 타미리 형님은 어우 설마 저 삼촌은 아니겠지 이랬는데 그분이 믹마즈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니키 식스하고 타미리 형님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는, 아이씨 이거 뭐야, 아이, 조금 하다가 말해야지, 아이씨 뭐, 뭐, 뭐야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다고 그러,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첫 번째 합을 맞춰보니까 웬일이니 웬일이니 합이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빈스 닐 합류하고 그래서 머틀리 크루가 결성이 됐는데, 어, 믹마즈 형님은 칠십 년대에 이미 여러 밴드를 통해서 활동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클럽 매니저들과 너무나 친한 상태였고, 그 다음에 레코드 캐스팅 디렉터들과 너무 친한 상태, 굉장히 아는 레코드 컴퍼니 캐스팅 디렉터들이 많았기 때문에 팀이 결성이 되자마자 머틀리 크루는 무명 없이 그냥 곧바로 앨범 녹음을 해서 첫 번째 앨범으로 그냥 무대 찜쪄 드시고 글로벌 슈퍼 락 스타가 된 거죠. 그렇게 된 데는 믹마즈 형님이 일 등 공신이다. 일 등 공신이다. 자, 이제 말죽거리 밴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말죽거리 밴드는 김경택 씨가 그때 제대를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고 나이가 스물세 살이었다고 하는데, 오, 자기 말 아버지 벌 맞죠? 거의 아버지 뻘이죠. 만약에 드러머 고일성 씨가 첫사랑에 실패만 안 했어도 김경택 씨 같은 아들이 두 명은 있어. 아, 두 명은 좀 싹거라 좀 오바고. 하여튼 뭐 첫사랑에 실패만 안 했어도 진짜예요. 뭐 무슨 뭐 콘도에 빵꾸가 났거나 뭐 어쨌거나 그랬으면 그런 김경택 씨 같은 아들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어찌됐건 그 나이 차이가 많아서 김경택 씨는 제일 처음, 아우, 이건 너무 좀 내가 가고자 하는 음악적인 길인데 이건 아니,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에이, 씨발, 뭐 좀 하다 섞여야지, 뭐, 아이, 뭐 이랬다고 그러더라고. 그런데 이제 합을 맞춰보고 여러 해 동안 음악적인 고민과 음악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그런 많은 대화를 하면서 어머, 너무 잘 맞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김경택 씨가 반성했다 그러더라고. 뭘 자꾸 반성했는지는 묻지 마. 모르는데 하여튼 뭘 자꾸 반성을 했대요. <laughs> 정말 나한테 죄송했어요. 그러니까 반성했나 봐. 뭘 자꾸 했는지 묻지 마. 몰라. 고일성 씨가 혼자 고, 고, 고군분투하고 있다가 기타리스트 김경택 씨가 이제 합류를 합니다. 락밴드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기타리스트가 들어온다는 거, 좋은 기타리스트를 만났다는 거. 끝났지 뭐. 이제 밴드가 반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베이스의 김재겸 씨가 합류를 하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어마무시한 보컬 스킬을 자랑하는 김대균 씨가 보컬 frontman으로 합류를 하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말죽거리 밴드, 말죽 스트리트 밴드가 완성이 됩니다. 말죽거리는 이제 김대균 씨의 합류로 본격적인 자신들 말죽거리 밴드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음악적 방향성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분들이 이 시기에 이제 첫 번째 스튜디오, 어, 이피 앨범이죠. Red Wheel, 쳇바퀴에 대한 음악적인 아이디어와 그리고 곡 작업에 이제 들어가는데요. 이분들이 이제 지난해 이분들의 첫 번째 스튜디오 앨범이죠. 이피 앨범 Red Wheel, 쳇바퀴를 발매를 했는데, 제가 이분들의 앨범을 딱 들었을 때 받았었던 느낌은 어머 세상에 세상이 뒤집어진다. 이천이십사 년 저는 완전 이분들의 음악을 딱 들으면서 완전 팍 터지는 줄 알았어요. 하루 종일 들었거든요. 며칠 동안 계속 들은 거예요. Red Wheel, Let it go. 그리고 Carpe Diem이 있어요. Carpe Diem은 어, 좀 이게 흥겨운 락앤롤풍인데, 우리가 이제 죽은 시인의 사회, 예, 어, Dead Poets Society에서 보면은요, Captain oh my Captain, 우리가 다 기억하실 거예요. Carpe Diem. 그 제목에서부터 오, 오, 주는 낯익음. 그런데 사운드가 락앤롤풍으로 아주 흥겹단 말이에요. 그런데 말죽거리 밴드의 사운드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하드락 헤비메탈을 베이스로 한 사운드죠. 하지만 이분들은 하드락 헤비메탈을 추구하고 자신들이 그런 사운드를 연주를 하지만 헤비메탈과 기존의 헤비메탈과 하드락 밴드가 보여줬던 정형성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거부를 합니다. 이분들은 다양한 effect들을 사용을 해요. Red Wheel에서도 그렇고 Carpe Diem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이들의 사운드를 들어보면 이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 초반에 등장했었던 alternative metal과 같은 사운드의 어떤 유형들을 곳곳에서 들려줍니다. 화이트 좀비가 그랬고 링킨 파크가 그랬고, 기본, 그분들의 사운드는 기본적으로 하드락 헤비메탈을 어, 베이스로 하지만 다양한 신시사이저와 사, 다양한 electronical한 그런 effect들을 굉장히 적재적소에 사용을 해서 사운드의 다이내믹함을 더 증폭을 시키면서 듣는 이들에게 보다 많은 카타르시스와 감상을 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말죽거리 밴드의 사운드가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분들을 분류하자 그러면 헤비메탈 밴드, 하드락 밴드죠. 하드락은 좀 그렇고 헤비메탈에 가깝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말죽거리가 참 멋있는 밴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고일성 씨는 아무래도 그분께서 어, 듣고 자란, 듣고 자란 음악들이 있을 거다란 말이에요. 우리들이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음악을 들었었던 분들 같은 경우 지금 우리들이 듣는 음악과 다르게 지금 메탈리카, 메가데스, 팬테라 뭐 무슨 그 무대를 찍고 발기고 찜쪄먹는 지금 활동하는 그 글로벌 락스타 밴드들이 교과서처럼 연습했었던 곡들을 예를 들어서 Smoke on the Water라든가 Highway Star라든가 무슨 뭐 Black Dog이라든가 그런 음악들을 여-, 연습을 하면서 지금의 자리에까지 왔을 거라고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메탈리카 Enter Sandman이 좋지만 Enter Sandman이 그만 그냥 그들의 머리에서 툭 튀어나온 게 아니죠. 모든 것은 기초가 단단해야 하는데 그 기초 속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말죽거리 밴드의 고일성 씨는 분명 칠십, 팔십 년대 그런 교과서적인 음악들을 듣고 자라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분이 의식을 했건 의식하지 않았건 그분의 음악, 그분이 펼치는 드럼 플레이에 분명히 그런 것이 녹아 있을 거고, 김경택 씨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젊으신 분이란 말이에요. 젊은 마인드와 그리고 고일성 씨가 자랐을 때 들었었던 음악과는 다른 음악들을 듣고 자랐을 거라고요. 물론 이제 본인 헬메르를 좋아하고 헬메르를 사랑하지만 그런 팝펑크라든가 무슨 뭐 그린데이라든가 라디오헤드라든가 스매싱 펌킨스, 뭐 Alice in Chains, 뭐 여러 다양한, 예, 아까 말씀드린 화이트 좀비, 링킨파크라는 굉장히 다양한 new generation 락 밴드들의 음악을 듣고 자랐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둘의 시너지가 이제 딱 터지는 거죠. Boom bang boom 이러면서 이제 Red We, Red Red Let Me Go, Carpe Diem 같은 곡으로 이제 결과물이 나오게 된 것이죠. 말죽거리 밴드의 음원은 현재 지니와 벅스, 멜론과 같은 종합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스트리밍으로 즐기시기보다는 엠피쓰리 다운로드를 권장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배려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음악과 생업을 함께하는 뮤지션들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말죽거리 밴드, 말죽 스트리트 밴드는 오는 오월 이십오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에 클럽 노크에서 열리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락밴드다 시즌 투 오월 무대에 무덤 One and Only 크락스와 함께 우대락 우리가 대한민국의 락밴드다 시즌 투 오월 무대에서 함께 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땅에 존재했습니다. 우리는 변방의 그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락밴드입니다.
말죽거리 밴드는 새로운 곡 작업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곧 첫 번째 스튜디오 이피 앨범에서 들려주었던 그 엄청난 다이내믹한 new 업그레이드된 헤비메탈 사운드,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들려준 그 엄청난 헤비메탈 사운드를 또 들려줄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현재 다양한 클럽 활동을 하고 있고 외부 활동도 하고 있는데, 이분들의 음악을 즐기시려면은 가장 좋은 게, 물론 이제 음원으로 듣는 것도 좋죠. 음원으로 듣는 것도 좋은데 음악을 엠피쓰리로 즐기시는 것도 좋지만, 아우, 저는 이상하게 음악을 들을 때 뭔가를 넣고 누르고 하는 과정이, 그러니까 손맛이 있어야 더 좋게 느껴지고 음악 듣는 것 같아. 이거 왜 그래 이거. 아우. 그래서 저는 어, 씨디로 음악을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 우대락 그 공연 때 어, 말죽거리 밴드의 씨디를 또 구매를 하실 수가 또 있습니다. 씨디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어, 시, 씨디 이렇게 보세요. 아우, 너무 너무 예쁘게 잘했죠. 예, 씨디를 이렇게 해서 어, 오월 이십오일 우대락이 열리는 클럽 노크에서 이분들의 이 씨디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가급적이면 씨디를 구매를 해주시면 이분들이 이제 다음번 앨범 작업을 하는데 또 도움이 되고, 그런다고 해서 이분들이 씨디를 팔아서 무슨 머세라티 사고 남는 돈으로 집 사고 남는 돈으로 또 뭐 룸빵과 술 마시고 이런 건 아니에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진짜 붕어빵 하나도 못 먹어. 진짜 밥 한 번 하나 사 먹으면 끝일까? 아, 오는 오월 이십오일 우리가 대한민국의 락밴드다에서 어, 말죽거리 밴드, 말죽 스트리트 밴드의 음악을 어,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날 special guest로 이제 우리가 떡볶이를 준다는 소문이 있어요. 떡볶이. 그래서 이제 현수도 또 올 수도 있어. 어, 그럼 이제 우리가 어, 현수 왔니? 이거 한번 해야지. 자, 오월 이달에 주목할 만한 시선의 주인공은 말죽거리 밴드였습니다. 말죽거리 밴드의 음악을 이제 함께 들어볼 건데요. 이분들의 음악은 엠피쓰리나 씨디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락은, 락을 맛있게 즐기는 방법은 라이브죠. 언제 어디서나 말죽거리 밴드가 라이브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 여러분들 이분들의 무대에 찾아가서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락밴드가 우리나라처럼 척박한 나라에서, 우리나라 정말 락 음악하기 너무 척박하잖아요. 특정 장르만 올인해서 빨아제끼고 밀어, 밀어대는 중앙 미디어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락 음악은 무슨 악마의 음악이니 피가 모자라니, 진짜 그런 엄청난 편견, 하, 진짜 내가 말이 말아야지. 이런 척박한 환경을 뚫고 이분들이 무슨 팔자 고치려고 음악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척박하다고 그래서 자신들이 좋아하고 자신들이 사랑하는 음악을 놔버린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대중문화가 굉장히 퇴행을 거듭하고 퇴보하고, 그리고 먼 훗날 뒤돌아본다면 대중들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대중들에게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듣고 즐기고 평가하고 선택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우리나라 중앙미디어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특정 장르만 너무 올인해서 밀어주고 틀어대니까. 그런 면에서 아무런 지원 없이 아티스트를 스스로 자, 자생해서 이렇게 살아남아야 하는 우리나라 같은 환경에서 이분들이 그래도 힘을 내서 즐겁게, 지치고 힘들겠지만 사람인데 왜 지치지 않겠어요? 지치고 힘들겠지만 여러분들이 라이브장에 와서 박수 쳐주시고 또 라이브 못하면 욕, 욕 한 바가지 뒤집어지게 해주고 또 잘하면 또 사랑 보내주고 하는 것에 말죽거리 밴드가 빨딱 서서 하여튼 뭐 어떻게 어떻게 쓰거나 하여튼 쓰잖아. 그래서 우뚝 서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우리나라 K-락, K 헤비메탈을 대표하는 밴드로 전 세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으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기주였고요. 저는 다음 달 이달에 주목할 만한 시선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말죽거리 밴드, 말죽거리 밴드의 쳇바퀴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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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go! 다 같이 감상해 볼까요? Let's go!
What will let me go? What will let me go? What will let me go? Welcome to back and welcome to go. 지킨 발바닥 다시 매자. Go back to your home and before you die. 돌고 도는 쳇바퀴에 Standing by life. 나와 같고 또 다른 누구 You can talk standing around. 붉게 물든 그 손등들이 착한 모든 하늘 모든 머리 외로운 사랑이 Someone can get more should be like now. 모두 밟고 올라서야 해. You let me go. Break it to me down. No pushing out. Just next to be lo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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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감사합니다.